취임인사 해주시겠습니다.
네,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요. 너무 부족한 자가 새롭게 대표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많이 송구스럽지만 약한 것만큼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. 미래목회 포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미래목회 포럼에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들과 또 우리 미래목회 포럼 섬기시는 모든 분들, 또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나라를 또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선배 목사님들, 또 동역자분들 한 분 한 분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행복이었고 너무 큰 은혜였는데, 이렇게 귀한 직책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데 시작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미래목회 포럼을 새로운 2025년을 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미래목회 포럼을 통해서 한국교회와 이 나라 민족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미래목회 포럼을 이끌어 가신다고 믿습니다. 우리 전원희 목사님 귀한 말씀 주셨듯이 성령의 위로로 행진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종들면서 섬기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처럼 재앙이 아니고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고 미래와 소망을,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우리 미래목회 포럼이 한국교회 미래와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고 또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성취해가는 그런 귀한 모임이 되기를 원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미래목회 포럼은 시대적인 사명을 그동안 감당해 왔기 때문에, 앞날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눈물을 품고 또 주님의 지혜와 또 전략을 따라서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 그대로 통일도, 복음적 통일도 준비하고 또 다음 세대도 세워가야 하고 한국교회의 또 공적인 대사회적인 사명도 감당해야 되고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하실 일이 있으시겠지만 가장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시고 겸손한 깨끗한 그릇으로 정말 시대적인 조그만 사명이라도 잘 감당할 수 있는 미래목회 포럼이 되고 또 부족하지만 미약하지만 이렇게 대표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